신경헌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이번 대회 한일전 경기입니다. 세 팀이 참가를 하고 한국 팀도 세 팀이 참가하는 굉장히 규모 있는 대회라고 할 수 있겠는데 대회 참가하기 전에 어제 좀 잠을 잘 주무셨나요?
그냥 잠 잘 잤습니다.
아, 네. 아무래도 잠을 잘 자는 것이 또 경기력에 영향을 미치지 않나 싶습니다. 또 이번 대회를 준비하면서 또 중점을 두고 또 선수 개인적으로도 중점을 두시는 부분이 따로 있으세요?
네. 제가 허리 상태가 별로 좋지가 않아가지고 최대한 안 다치고 잘하는 안 하는 쪽으로 생각하고 경기에 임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네. 아, 부상을 조금 갖고 있는 상황에서 또 경기에 임하셔서 좀 아쉬움이 남으실 텐데 또 이런 동료 선수들과 플레이를 통해서 극복을 해야 됩니다.
네. 네.
평소에도 동료 선수들과의 경기적인 부분에서 어떤 대화를 좀 나누세요?
그냥 항상 게임 전에 편하게 있는데 편하게 있는 상황도 게임 때도 편하게 즐길 수 있게 하자고 그런 얘기를 합니다.
네. 그렇습니다. 마음 편하게 경기를 하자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마지막으로 또 이번 이렇게 카메라에 찍히 앞에 선 만큼 우리 부모님이나 응원해주시는 분들한테 말씀 한마디 해주시죠.
부모님이 운동시키느라 고생이 많으신데 제가 더 야구를 잘해서 보답시켜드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네.
부모님 감사합니다.
아, 참. 네. 저 효자가 아닐 수 없네요.
저희 사랑해요 한번 할까요?
<laughs> 네.
부모님 사랑해요?
한번 해주시죠.
<laughs>
또 네.
부모님 사랑합니다.
네, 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네. 포니야구단
야구탕?
화이팅!
파이팅!